청장께 여쭙게요. 불법 시위하면 불법 대응해도 되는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청장께서 답변하시는 걸 보면 이거는 국민의 경찰의 모습은 아닙니다. 더, 더더군다나 분명히 경찰의 살수차 운영 지침이 있는데 이거를 재량 준칙이다 해도 되고 안 해도 좋, 좋다. 우리 마음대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이거는 국민의 경찰 포기하시는 겁니다.
그런 뜻은 아니고 법률에 예, 그, 그 말뜻은 오해이십니다.
마찬가지로 불법 시위하면, 예?
예.
불법 시위하면 엄정하게 조치해야 됩니다. 예? 법대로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경찰은, 공직자는 법적인 책임만 지는 게 아니에요. 도의적, 윤리적, 무한 책임을 집니다. 그렇다면 운영 지침이 있으면 머리 쏘지 마라. 직사 발사하지 마라. 그래서 머리 쐈으면 그건 위반입니다. 예? 그리고 부상자 생기면 구호조치하라. 그리고 보고하라. 그거 위반했으면 잘못된 겁니다. 이걸 만약에 안 지켜지고 재량대로 한다 이렇게 하면 이거는 갑질하는 거죠. 예? 공권력을 갖고 갑질하는 겁니다. 예? 공권력이 뭡니까? 국민의 생명 지키라고 준 공권력인데 이거를 마음대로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 그거를 마치 그냥 당연한 걸로 얘기를 하신다면 그거는 경찰은 이제는 국민과 상관없는 우리는 권력의 경찰이다. 청와대 경찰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니 지침에 분명히 규정을 어겼는데 그거는 그냥 재량이다. 재량 준칙이다. 지금 계속 그렇게 얘기하실 겁니까?
재량준칙에 대한 그 용어의 오해가 계셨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모든 인간의 행동은 기대 가능성이 있었는지 그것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지 그 문맥상의 글자를 보고 머리 쏴지 마라. 그런데 쏴졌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연히 위법하다 보는 것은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 그것이 법대로 하는 길입니다.
똑같이 법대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예?
예.
불법 집회도 엄정하게 조치하는 것처럼 불법적으로 과잉 진압하고 과잉 대응하면 이것도 엄정하게 똑같이 더구나 공권력을 한 손에 쥔 경찰이라면 공직자라면 그 이상으로 책임지고 그게 법적인 책임이건 도의적인 책임이건 윤리적인 책임이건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지 우리가 과격 시위한 거 그거를 변호하거나 대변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그러, 그렇게, 그렇게 할 겁니다. 예.
예? 야당이기 때문에 반대 얘기하는 겁니까? 공직자도 법대로 규정대로 지침대로 해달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서워서 어떻게 살아요? 공직자들만 칼 들고 있는데, 예? 살수차 갖고, 예? 모든 걸, 모든 무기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 상황에 대해서는 이미 수사기관에 고발도 되어 있고 모든 법률단체에서 다 뚜렷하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판단은 정확하게 내려질 것입니다.
청장께 여쭙게요. 불법 시위하면 불법 대응해도 되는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청장께서 답변하시는 걸 보면 이거는 국민의 경찰의 모습은 아닙니다. 더, 더더군다나 분명히 경찰의 살수차 운영 지침이 있는데 이거를 재량 준칙이다 해도 되고 안 해도 좋, 좋다. 우리 마음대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이것이면 그건 위반입니다.
그런 뜻은 아니고 법률에
예? 그리고 부상자 생기면 구호조치하라. 그리고 보고하라. 그거 위반했으면 잘못된 겁니다. 이걸 만약에 안 지켜지고 재량대로 한다 이렇게 하면 이거는 갑질하는 거죠. 예? 공권력을 갖고 갑질하는 겁니다. 예? 공권력이 뭡니까? 국민의 생명 지키라고 준 공권력인데 이거를 마음대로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 그거를 마치
인간의 행동은 기대 가능성이 있었는지 그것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지 그 문맥상의 글자를 보고 머리 쏴지 마라. 그런데 쏴졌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연히 위법하다 보는 것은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 그것이 법대로 하는 길입니다.
똑같이 법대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예?
예.
불법 집회도 엄정하게 조치하는 것처럼 불법적으로 과잉 진압하고 과잉 대응하면 이것도 엄정하게 똑같이 더구나 공권력을 그냥 당연한 걸로 얘기를 하신다면 그거는 경찰은 이제는 국민과 상관없는 우리는 권력의 경찰이다. 청와대 경찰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니 지침에 분명히 규정을 어겼는데 그거는 그냥 재량이다. 재량 준칙이다. 지금 계속 그렇게 얘기하실 겁니까?
재량준칙에 대한 그 용어의 오해가 계셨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모든
그거는 국민의 경찰 포기하시는 겁니다.
예, 그, 그 말뜻은 오해이십니다.
마찬가지로 불법 시위하면, 예?
예.
불법 시위하면 엄정하게 조치해야 됩니다. 예? 법대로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경찰은, 공직자는 법적인 책임만 지는 게 아니에요. 도의적, 윤리적, 무한 책임을 집니다. 그렇다면 운영지침이 있으면 머리 쏘지 마라. 직사 발사하지 마라. 그래서 머리 쏴.